호박죽, 호박죽을 쓰려고
색깔이 아주 노랗진 않네.
했는데 맛은 어떤지 모르겠구만. 어째,
아니, 이게 그냥 쪄서 까는 거 아니야? 아, 이건 저거다
아이, 저 죽 쓸 거니까 까야지.
그냥 찌, 찌, 그냥 쪄도 되지. 그죠?
쪄, 찌면은 그냥 먹는 거지.
그냥
단호박, 단호박으로 그냥 먹는 거고, 이렇게 까서 하는 거는 죽을 쓰는 거고.
음.
그래서,
그래도 단단한 것 같아. 그죠?
음, 우리 호박이 잘 익었으니까 우리 호박하고, 이거하고
음.
해가지고,
이걸로 다 섞어갖고 호박죽 쓰려고?
음.
잘 안 까지는 거니까 딱 단단한 것 같아. 시장에 파는 건 수입품도 많더만.
이거는 생산지에서 바로 왔으니까 수입품은 아니지.
네?
이건 생산지에서 바로 왔으니까 수입품은 아니라고.
그렇겠지.
우리 이래다가 딸내미 덕분에 전속 모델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 맛있게 먹읍시다. 일단 그만 끊어.
그럼 맛있게 가지고 맛있게 먹.
사남매 농장에서 주문한 미니 단호박이 왔습니다. 자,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자, 안내 이렇게 잘 해서 먹으라고 보관법도 자세하게 해주셨네요. 단호박 요리법. 자, 아, 단호박, 아, 앙증맞네요. 사이즈는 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오, 헉! 양파즙까지 서비스로 넣어주셨네요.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양파즙에 단호박. 어, 정말 미니 사이즈도 있네요. 초미니. 아이 장난감 미니입니다. 미니 미니. 정말. 음. 자, 맛있게 잘 먹고 다음에 또 주문하겠습니다. 맛이 어떨지 빨리 쪄서 먹어보고 싶네요. 잘 먹겠습니다.